그 아시아 창업벨트라는 게 이제 실제로 이제 아시아에 있는 사람들을 좀 모셔와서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제가 이제 한국에 와 있으면서 한 10년 정도 있으면서 사업도 하고 exit하고 지금 천안에 와 있으면서 뭐 이런저런 생각을 했는데 지역에서 사람을 늘린다는 건 사실 불가능한 느낌이고 그런다고 한다면 좀 모셔오는 방법을 취해야 되는데 사실 좀 원치 않는 분들이 상당수 있으시더라고요.
네. 어, 그렇죠. 어, <laughs>
일단 들어온다는 거에 대해서. 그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까를 고민하다가 차라리 좀 우수한 분들을 계속 들어오는 회사를 만드는 쪽으로 않겠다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결국에는 국제도시라는 것들이 발달하는데, 뭐 싱가포르, 홍콩 이런 것들도 결국 밖에서 얼마나 우수한 인재를 유치하고 그들이 활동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드냐에 따라서 국제도시를 발달하는 것처럼 저는 천안도 그렇고 우리나라의 중견급 도시들이 적극적으로 이제 외국 자본뿐만 아니라 외국 인재의 유입 그리고 외국 기업의 유입을 시도해야 된다 이런 생각하고 있고요.
네. 네.
저희가 한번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봐야 되지.
아니, 요즘에 안 힘드실 것 같아요.
결국엔 선거는 항상 고달프지만은 이번엔 또 당무부터 제 개인 선거까지 챙겨야 될 게 많기 때문에 밤잠을 줄여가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 지금 처음 출마를 해봐요. 뭐 저는 뭐 나이는 제가 조금 더 많긴 할 텐데 좀 어떻게 한마디 해주실 말 있으신가요?
네. 네, 예. 이런 생각이 들어요. 사실 저도 처음엔 두서없이 출마를 해서 선거를 치르고 이렇게 했었는데 결국에는 유권자를 많이 만나고 그들과 얘기하고 그리고 후보가 어떤 판단과 결심에 대해서 무한 책임을 질 자세가 돼 있으면은 선거가 깔끔하게 끝나고요.
네.
그런 의미에서 사실 이 선거 경험도 누적되면 누적될수록 좋은 건데 다들 우리 개혁신당 후보들 이번에 선거 처음 도전하는 분이 많은데 저는 그래도 처음에 다들 성과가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안녕하세요. 개혁신당 대표 이준석입니다. 오늘은 저희 자랑스러운 천안병 이성진 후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이성진 후보는 다큐멘터리 사진작가로 BBC에서 일해왔던 아주 훌륭한 능력을 가진 분이고요. 거기에 더해가지고 이 천안병에 대해서 정말 좋은 생각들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특히 저에게 아시아 창업벨트에 대한 이야기를 했을 때 정말 저는 이 스타트업을 해서 또 exit하고 성공시킨 이성진 후보의 그 자신감을 보고 깜짝 놀랐고, 이 천안에도 그런 아시아 창업벨트가 자리 잡아서 젊은 세대가 또 진취적인 또 창업가들이 많이 모여드는 그런 동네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합니다. 저희 개혁신당에서는 그런 이성진 후보의 정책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이성진 후보 꼭 당선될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도와주시면은 제가 또 이성진 후보의 힘을 보태가지고 천안 발전 이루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천안병 이성진 후보님 화이팅! 천안에서 개혁의 새바람을 일으켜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강릉시에 출마하게 된 이영랑 후보입니다. 우리 천안병에 나온 이성진 후보님 진심으로 화이팅 제가 외쳐드리겠습니다. 동해안에서의 이 유쾌하고 시원한 개혁의 바람이 불어 불어서 천안까지 가기를 제가 간절히 바라고요. 그리고 대한민국 전국 방방 곳곳에서 저희 개혁신당 모든 후보들이 바람을 일으켜서 꼭 우리 국회에 입성하기를 간절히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실 대한민국 모두가 저희에게는 험지입니다. 우리가 그 험지를 새로운 개혁의 바람으로 불어일으킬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성진 후보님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개혁신당 원내대표 양향자입니다. 제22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시는 개혁신당 천안병 지역구 이성진 후보님, 오늘 개소식 정말 축하드립니다. 저도 가야 하는데 너무나 송구스럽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이성진 후보는 지난 12년 동안 80여 개국을 여행하며 다양한 문화와 사회를 직접 체험하고 경험했습니다. 또한 한국에서도 10년간 사업가로 성공적인 경력을 쌓아오셨습니다. 이러한 국제적인 감각과 풍부한 경험은 천안 지역의 발전에 커다란 자산이 될 것입니다. 천안은 그 자체로도 정말 중요한 지역이지만 이성진 후보께서 구상하고 계신 아시아 창업벨트의 중심지로서 그 역할은 천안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의 경제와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합니다. 우리 이성진 후보의 열정 그리고 헌신이 천안의 미래를 밝게 비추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성진 후보의 성공적인 그런 활동을 진심으로 응원드리며 천안이 아시아 창업벨트의 중심지로 거듭날 수 있도록 저 양향자도 뒷받침하겠습니다. 이성진 후보님, 천안병 지역의 모든 분들과 함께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